아, 그래, 몰라. 애기씨가 갑자기 애기는 좀 늦게 낳았으면 좋겠어 그러잖아, 애기씨가.
어떻게 생기겠는지.
아, 당장 생긴다 소리는 안 나와.
음,
내년, 음, 음, 세 개. 내년에 세 개.
세 개.
응. 내년에 세 개. 삼월?
네.
응, 세 개. 아빠, 아, 세 개는 있어야지 애기가 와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너 오늘 왜 선생님 안 하냐? <laughs> 아주 또 변화를 주시기로 하셨나봐?
선생님, 아니, 하도 구독자분들이 제 흉내 내시고.
응? 누가?
<laughs> 구독자분들이.
그 소리가 듣기 좋아서 하는 소리지. 나 듣기 나빠서 하는 소리는 아니야. 너무 갑자기 왜 소심해지고 그러세요? 참.
저 원래 소심합니다. 어쨌든 오늘 인물 신점 진행하겠습니다.
응? 응?
생년월일 불러드릴게요.
응?
여자 김씨입니다.
응. 자, 이분을 낳는데, 어? 고집이 겁나 세.
음,
응. 자기가 한번 밀고 나가겠다면 끝까지 가는 그 고집이 있거든?
네.
어떻게 보면 외골수 같은 고집이 있어, 이분.
음,
근데 자기가 한번 하고자 하는 거에는, 어, 굉장히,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좀 끈질긴 면이 있다 그러셔.
음.
어, 그리고, 어, 그 고집값도 한다. 응. 근데 지금 뭔가, 뭔가 좀 입설 구설에 이렇게 조금 시달리는 것 같아.
어, 맞아요.
응.
네.
그리고 머리가 아픈데 머리가 안 아파야 될 것을 머리를 아파하는 그런 형국으로 보여져.
음,
머리가 아프다 내가 지금.
네.
응. 근데 원래 이게 닭띠의 이 성향이 참 야무지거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할 거다. 고지식해.
음,
나이가 어려도 고지식함이 있어갖고 하나 알면 그거에 그냥 그거 하나밖에 모르는 그런 성격이 있어.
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플러스가 될 때도 있고 나한테 어떨 때로는 굉장히 안 좋을 때가 있는데, 근데 내가 볼 때 왜 옆에 사람 짝꿍이 보이는데?
짝꿍 있습니다. 네.
애인이요? 아니면 가족이야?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 그림자 보이는구나.
네.
그래서 자, 근데 성격이 여잔데 남자 같은 성향이 있다.
음,
어? 남자 같은 성향이 있어서 밀어붙인 것 같아.
어, 네.
어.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시집을 갔지? 그 소리가 나와.
서른한 살인데?
이러지 요즘 세상에.
이분이요? 이분 일찍 결혼한 거예요?
그리고 내, 어, 일찍 했지. 그리고 이 사람 사주도 어지간한 사주가 아니라 좀 세.
음,
세서 이 사람도 우리네 같은 사주도 있단 말이야. 촉도 좋고 머리도 아주 영민하고 좋아.
음, 음.
근데 어, 고집이 대단하거든. 사실 남의 말도 안 들어. 내가 볼 적에는 앞으로 한 삼, 사 년, 한 오 년 후에 삼, 사 년만 있다 했어도 참 좋았을걸.
어, 음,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져. 근데 지금 어찌 보면 고생을 사서 하고 있는 걸로 보여.
음.
시집을 일찍 가갖고 지금 자기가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것을 그 모성에 엄청 강해. 어?
모성애?
어. 그러니까 모, 모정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안 된 사람도 못 보고 마음도 여리고도 착한데 그, 그 뚝불 그 고집은 있어.
음,
이 사람 성향이. 그러다 보니까 음, 뭔가 어, 결혼을 이렇게 빨리 결정하지 않아도 됐는데 뭔가 내가 여기 딱 자리매김을 하면은 모든 게 정리가 돼 있구나 하는 그런 어, 뭐라 그래야 돼, 결정을 지은 걸로 보여.
음, 네.
내가 볼 적에. 근데 이렇게 너무 일찍 시집을 가서 안 해야 될 고생을 좀 하는 것 같이 보이고, 어,
음, 왜요?
조금 딱하다.
음,
에휴, 내가 친정엄마면, 어? 갑자기 그 말이 나가. 내가 친정엄마면 조금 뜯어 발겼을 건데, 어, 모르겠어.
어,
뭐 또 연예인이고, 분명 연예인이 가깝겠지. 연예인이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이 사람이 남자 쪽에 좀 뭔가 이렇게 구설이 있는 것 같아. 이쪽이 아니야. 여자 쪽이 아니야. 그래서 자기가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를 신경을 쓰고 사는 걸로 보여.
음.
좀 안쓰럽다.
어,
근데 애기는 좀 늦게 낳았으면 좋겠어.
어쨌든 결혼을 했으니까 지금 애, 애기 얘기를 하셨는데 현재 임신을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어. 어쩔 수 없고. 응. 아, 그래, 몰라. 애기씨가 갑자기.
어떻게
애기는 좀 늦게 낳았으면 좋겠어. 그러잖아, 애기씨가.
생기겠는지.
아, 당장 생긴다 소리는 안 나와.
음.
당장 생긴다 소리는 안 나와. 나는 내 점사는. 이모야, 내가 턱 들어왔대요. 우리 엄마가 나를 안 쳐다주려고. 나를 안 쳐다주려고 열 빼고 절 빼고 막 그래요. 근데요, 그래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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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돈자가요, 턱 뜯어왔어요. 이모, 이모야, 왜 그렇게 쳐다봐요?
어, 빨리 언제 답을 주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 모양은 지금 속으로 진짜 돈장가? 진짜 돈자가 아닌가? 그러고 있었다. 나 이모가 무슨 말 할 줄 알고 제가 톡 쳐다왔어요.
그러니까 아기가 언제 생깁니까?
지금 안 챙겨.
지금 안 생겨요?
응. 근데 언니가 약해.
약해요?
응.
애기 갖기가?
응. 언니가 약하고 언니가 예민해요. 신경이가 예민해요. 하나 뭐 고민거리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해결될 때까지요. 그거 해결될 때까지 어, 고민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마음이, 마음이가 편안해야 아가도 뚝 들어오는데요. 어, 어, 아가가 음, 빨리 안 와, 안 들어와요.
음.
빨리 안 들어와요. 응. 내년, 음, 음, 세 개. 내년에 세 개.
세 개.
응. 내년에 세 개. 삼월?
네.
응, 세 개. 아빠, 아, 세 개는 있어야지 애기가 와요.
음.
응. 그리고 내년 조금, 내년쯤 가면은 그래도 조금 편안해져요.
음.
응. 그 마음이, 지금은 마음이 속지그럽다. 그래요.
네.
할머니가.
어.
그래서요. 어. 아이고, 간지러요. 응. 그래서요. 응. 마, 마음이가, 어, 조금 편안할 때 할머니가 아가야 주려고 그래요.
네.
거기 여기 언니야 그 김치잖아요. 김치에 할머니가요 지금 여기 아가가 생기면 더 힘이 든다고 우리 아가가.
음.
그래서 그 아가를 지금 빨리 안 주고 있어요. 그리고 언니가요 몸이가요 너무 약해요. 그리고 병원에 갔다 오면요 이렇게 힘들어요.
음.
힘들어요. 그래서 아저씨가 가요. 거기 아, 아, 아저씨 있잖아요. 거기 아저씨가요. 근데 빨리 좀 가졌으면 좋겠대요.
어, 아저씨는 빨리 갖길 원하고, 애기는 바로 안 생기고.
아니 언니야도 마찬가지예요.
음.
둘이 많이 바래요.
네.
응. 근데 체계 좀만 해요.
이분은 박수홍 씨 아시죠?
응.
박수홍 씨의 와이프, 김다예 씨입니다.
그 말만 딱 주고 가셨어.
<laughs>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물론 지금 삼자를 보여주셨어. 삼자를 보여주시는데, 아니 앞으로 삼 개월이라는 거예요.
어,
내년 삼월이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볼 땐 내년 삼월쯤이면 무슨 소식이 있을 걸로 보여.
어, 네.
어.
지금 사실 시험관 아이 그 가지려고 어쨌든 박수홍 씨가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어. 음. 근데 간절해.
네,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간절해. 근데 여자가 애기씨를 말씀 딱 주시는데 여자가 너무 약하대.
음,
이렇게 뭐 사람이 등치가 크다고서가 아니라 몸이 조금 약하고 마음이 몸이 몸도 마음도 조금 어떻게 보면 지쳤어. 그러니까 이제 막 쩔어서 지친 게 아니고 그 그거 시험관인지 뭔지 그거 하고 오면 많이 힘들어한대.
음, 음. 아, 그럼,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어, 애기씨가 말 전달이 그렇게 돼.
음, 음.
어,
네.
결혼을 또 조금 늦게 했어야 된다고도 하시고, 사실 많이 힘들잖아요, 지금. 그니까.
언니한테는, 언니한테는 그때 가도 늦지 않는데, 그때 했어도.
음.
그, 근데 아저씨가 바빠서 그렇지.
어,
근데 아저씨가 안 더럽게 생각해.
음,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어, 어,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마음고생 시키는 것 같고, 그래서 아저씨가 많이 사랑해줘요.
음, 네.
억척이래, 억척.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